내 노래 틀어도 돼?
안 돼.
왜?
그 선글라스는 햇빛도 안 가려지겠는데?
틀어도 되네? 가려지는 선글라스인데?
<laughs> 안 가려지겠는데?
가려지는 건데?
안 가려질 것 같은데?
가려지는 건데?
선글라스 어디서 샀어? 어두운 게 더 예쁠 것 같은데?
너가 뭐 패션은 아니?
너보단. 어? 빗방울?
딱 좋지 왜?
금방 그칠 것 같긴 한데. 어? 여기 거기네.
여기 오긴 했었던 것 같은데?
텐트 가지고 엄청 더운 날.
여기 왔다가 연인산 간 거 아니야?
그런 것 같아.
물이 하나도 없어서.
그랬던 것 같다. 막 차 막 들 데도 없고.
뭐 힐링이면은
이 다음 올라가서 왼쪽.
전화 왔다.
우중 캠핑이네. 저 사람 타프는 엄청 크다. 그지?
우리 거는 어떤데? 우리 것도 크지 않아?
우리 건 저만하지 않지. 작잖아, 조금. 망치?
그거 있다며. 장식하는 거.
없는데? 뭔 장식?
캠핑할 때 장식하는 거 있다며. 전구.
아니?
아니, 나한테 분명히
전구?
있다 그랬는데.
아니, 없어. 나 그런 거 안 좋아해. 짠.
내려갔다 오자.
응.
장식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장식하지 말자. 우린 심플하게 하자. 난 심플한 게 좋아.
끼고 있네.
<gasps> 어, 수영했나 봐.
밑에 있나봐, 놀 데가.
응.
가보자, 한번.
계곡 있다 그랬잖아, 내가.
가보자.
어, 시원해.
날씨 좋다, 그지?
응. 응. 그렇게 해서 어떻게 매달게? 어떻게 매달 건데?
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냅둬. 높이 어느 정도?
아니, 여기다 줄 했으면 여기다가 매달면 되잖아.
높이 이 정도?
근데 왜 또 하나 해?
높이 이 정도 괜찮아? 좀 이렇게 쳐줘야 맛이야, 그지?
그래.
좀 쳐줘야 맛이지?
응.
어때?
선글라스 벗어도 될 것 같아. <laughs> 햇빛도 없는데 선글라스 왜 껴?
너가 뭘 알겠어.
어?
너가 뭘 알아?
알지.
패션을 아니? 너가 멋을 알아?
알지.
뭣도 모르면서.
알지. 근데 왜 자는 거야?
장식한다니까 왜?
<laughs> 술 많이 먹는 게 자랑이야?
이게 술 많이 먹었다고 뭐, 어? 홍보하는 건 아니잖아. 장식하는 거잖아, 그냥. 괜찮지 않아? 느낌 있는데?
특이한 바람 불면 소리도 나겠다.
느낌 있네.
계곡 보러 가자 이제.
가자.
다 쳐놓고 놀러 갔나 보다. 그지?
응.
응, 좋아.
여기가 좋다. 근데 너무 여기는 애기들 노는데요.
계곡이?
응.
야타?
응.
응.
가위바위보 해, 그러면.
가위바위보 진 사람 맥주 가져오기.
가위바위보 해.
가위바위보. 갔다 와.
갔다 와, 빨리.
따 내가 자리 잡고 있을게. 저기? 밑에?
위에.
위에?
밑에. 아, 너 가고 싶은데 가. 아, 이거 부셔졌네? 갈아야 되는데? 어떻게 붙일 방법 없나?
하나 안 달면 어때? 응? 하나 안 달면 어떠냐고.
맛이 안 나잖아.
얼른 한 캔을 더 마셔, 그럼.
아니, 토탈 있자, 토탈.
응?
토탈.
무서워? 무서워서 같이 오자 했어?
아니.
맞잖아.
잘 안 잡히긴 했는데 뭐.
그게 무슨 게임?
그런 거 말고.
무슨 게임?
뭐 할 거 없나? 뚜껑 던져서 집어넣기.
어디다가? 여기다? 되게 큰데? 어? 여기?
김치통? 아니 여기 여기. 설거지.
어디서 던질 건데?
지금 우리 있는 자리에.
이렇게? 너무 쉽잖아. 아니면 여기서 어때? 여기서 저 선까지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. 저기 모서리까지.
그래?
근데 너가 더 가까운 것 같은데?
일로 와, 옆으로.
너가 뒤로 가, 약간. 요로.
나 이거 가려서 어떡해.
요로 가. 그래? 내가 좀 앞으로 갈게.
가야 왜?
안 내면 먼저 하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먼저 해.
먼저 해.
먼저 해.
너가 이겼잖아.
너가 이겼, 너가 졌잖아.
<laughs> 너가 이겼잖아.
너가 졌잖아. 먼저 해.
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야.
어. 내가 이겼지?
내가 더 가깝잖아. <laughs> 내가 더 가깝잖아.
내가 더 가깝잖아. 내가 더 가깝잖아.
여기서 봐봐. 내가 더 가깝잖아.
내가 더 가깝잖아.
아니라고. 제발.
가 재본다.
제발 둘 다 없어.
가 잰다. 하나, 둘, 셋, 넷이야 너는. 딱 봐도 내가 가깝구나. 하나, 둘.
다시 해.
그래, 그래.
<laughs> 다시 해. 두 번 먼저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거.
알겠어, 해.
<laughs> 너 먼저 해. <clears throat>
<laughs> 우리 어?
토요일이라 사람이 좀 많겠다. 토요일이라 사람이 조금 많겠다.
낚시도 해볼래? 전기 낚시?
그게 뭐야? 난 몰라. 물고기 보여?
일단 저기까지 가자. 보이는 데까지 가야 돼.
아, 야!
어?
놓쳤어.
어? 아, 저 기다려. 엄청 큰 거 있어. 움직이면 안 돼?
응.
아, 도망가.
얘야?
응. 사이즈 좋지?
뭐 내가 잡아볼게.
잡지도 못하면서.
아,
못 들어?
야.
오케이, 드디어 한 마리. 같이 잡자.
드디어가 아니고 겨우인데? 겨우.
짠.
맛있겠다.
맛있어?
응. 이거 맛있겠다. 이거 먹어봐.
음.
불향.